한문 사이로 일상생활에서 사용되고 있는 한자와 한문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한문 사이로 들어간다는 의미입니다. 오늘은 어떤 일상생활 속에서 어떤 한자가 사용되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넌센스 퀴즈! 대통령 선거의 반대말은? 정답! 대통령 앉은 것! 선거 도장 모양은 왜 이렇게 생겼을까요? 도대체 이게 무슨 모양일까요? 어떻게 보면 선거할 때 시옷, 선자에 한글로 보면 시옷인 것 같기도 하고요. 한자로 봤을 때는 사람 인자 같게도 보일 수 있겠네요. 영어 알파벳으로 보면 Y를 뒤집어서 해놓은 게 아닌가 싶은데요. 무슨 모양이냐면 바로 한자 점복자입니다. 선거 도장 모양은 한자 점복자와 동그라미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한자 점복의 의미는 점, 점치다 라는 뜻이 있고요. 상고하다, 헤아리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선고와 가장 적합한 의미는 상고하다입니다. 상고하다라는 말은 표준 국어 대사전에 따르면 꼼꼼하게 따져서 검토하거나 참고하다 라는 말입니다. 즉, 선거 도장에 점복자가 쓰인 이유는 투표자가 꼼꼼하게 따져서 검토하고 후보자를 점쳐 찍는다는 의미입니다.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선거 도장에 담겨있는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좀 더 선거와 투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선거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선거할 때 선자는 한자로 가릴 선자입니다. 이 한자의 뜻은 가리다, 고르다, 뽑다 라는 의미고요. 거자는 들거자입니다. 이 한자의 뜻은 들다, 들추어내다, 추천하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선거의 의미는 뽑아서 추천하는 것을 선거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선거를 할까요? 바로 투표로 선거를 합니다. 그러니까 투표는 선거의 구체적인 행위 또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투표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투표할 때 투자는 던질 투자입니다. 던질 투자는 던지다, 주다, 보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표자는 말 그대로 표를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표는 표준국어대사전에 따르면 증거가 될 만한 쪽지나 선거를 할 때는 유권자가 자기의 의사를 기록하는 쪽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일종의 증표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투표의 의미는 증표를 주는 것을 투표라고 하겠습니다. 한문 사이로 오늘 알아본 생활 속 한문은 선거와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선거 도장에는 한자 점보기, 그리고 선거와 투표의 한문적 의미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